도대체 이게 선거관리를 하자는 건지 말자는 건지, 또 과연 이게 선거관리를 위한 국민을 위한 공무원인지. 안녕하십니까. 알아두면 덕보는 쉬운 법률 이야기 짱변 장성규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은 3월 8일 오후 늦은 시간이니까 내일이면 대통령 선거 본투표가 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야기하려고 한 것은 3월 5일 지난 토요일이죠. 토요일에 발생한 코로나 확진자분들이 사전투표하는 과정에서 직접투표, 비밀투표 할 수 있는 권리가 침해당한 이야기, 그로 인해 발생한 문제, 그 이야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선거관리하라고 만들어진 헌법기관인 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관리를 못하고 선거를 방해하는 행위가 발생해서 전 세계적으로 망신살이 뻗친 사건이 생겼습니다. 제가 특히 이 사건에 관심을 두고 이렇게 영상까지 촬영하게 된 것은, 저는 2009년 10월 달부터 6년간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위원으로 활동한 적이 있습니다. 변호사 신분이지만 겸직으로 선관위 위원을 맡은 적이 있었죠. 6년 정도의 겸직을 하고 이제는 선거관리위원회를 떠났습니다만, 그래도 근무한 경험 때문에 남들보다는 좀 더 선거관리위원회에 관심과 애정을 갖고 있죠. 그런데 이번 사건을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정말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우선 그 확진자들의 사전투표는 3월 5일 오후 5시부터 시작되었죠. 일반 국민은 오후 6시까지 투표를 하고 확진된 분들은 투표는 5시부터 투표하게 한 것이 이 사건의 이제 발단으로 보입니다. 동선이 겹치지 않게 한다고는 하지만 1투표소에 1투표함 설치 원칙 때문에 기표는 따로 한다 하더라도 과연 확진자분들이 기표소에서 기표를 한 후에 그 기표한 용지를 어떻게 투표함에 넣을 것인가, 이런 문제는 처음부터 대두되었다고 보입니다. 제가 알기에도 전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산하에 선거관리에 종사하는 공무원분들이 한 약 3,000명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일부 이제 직원들이 이 확진된 유권자들의 투표 시간이 일반 유권자들하고 이 겹치게 되는 1시간 부분 5시부터 실시하니까 겹치게 되면 투표소마다 설치된 투표함은 한 개뿐이니까, 그러면 확진자분들이 기표소에 들어가서 기표를 하고 난 뒤에 들고 나온 그 기표 용지를 어떻게 할 것이냐. 결국 그러면 대리투입, 투표함에 대리투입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투표 시간을 일반 유권자와 겹치게 하면 안 된다는 내부 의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었던 사건이었는데 선거관리의 안이함, 부주의, 내지는 미필적 고의, 그런 것 때문에 생길 수밖에 없었던 사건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국민투표는 정말 중요하죠. 주권자들이 행사하는 소중한 한 표 한 표는 이 사면이 가려진 그 기표소 안에서 비밀 투표가 보장되죠. 그래서 비밀 투표를 한 후에 기표 용지를 들고 나와서 직접 그 투표함에 넣음으로써 직접 투표의 원리가 완성되는 건데, 그런 투표의 원리, 선거의 기본도 모르는 사람들이 선거를 관리했다는 겁니다. 우리 아시다시피 선거의 4대 원칙이 보통, 평등, 직접, 비밀투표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것을 면밀히 검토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공직선거법 또는 공직선거관리규칙 어디에도 대리인이 그 기표용지를 대신, 기표한 사람을 대신해서 투표함에 넣을 수 있는 그런 근거 조항은 없습니다. 공직선거법 158조 사전투표와 관련한 조항을 보면 투표용지를 가진 그 선거인은 기표소에 들어가서 투표용지에 한 명의 후보자를 선택해서 투표용지 해당 칸에 기표한 다음에 그 자리에서 기표 내용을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도록 접어서 사전투표함에 넣어야 한다. 이런 취지로 규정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사건에서 좀 놀라운 것은 국무총리도 코로나에 확진되어서 확진자를 위한 사전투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나중에 나온 사진을 보니까 그 기표소에서 나온 그 국무총리가 자신의 기표용지를 방역복을 입는 어떤 선거 보조원에게 넘겨주는 사진이 사전투표하는 국무총리라는 제목으로 공개되었는데요. 제가 그 사진 보고도 참으로 어이없었습니다. 총리도 이번 사전투표와 관련해서 직접투표, 비밀투표에 대한 개념이 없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건네주는 기표용지가 어디로 갈지, 또 제대로 이게 투표함으로 들어가는 건지 일말의 의문도 안 가져봤다는 거죠. 행정부의 수반인 국무총리도 사전투표와 관련해서 그러한 인식이 없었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또 그리고 현장에서 확진자분들이 사전투표하는 과정에서 비밀투표, 직접투표 위반한 것이 아니냐, 또 어떤 경우에는 자신이 받은 투표용지에 이미 특정 후보의 벌써 도장이, 인주가 묻어있는 도장이 자신에게 교부되니까 이게 무슨 일이냐, 그리고 내가 투표한 것을 직접 투표하면 넣겠다라고 이렇게 항의를 하니까 그런 항의했던 그 부분들을 가지고 나중에 그 선거관리위원회의 사무총장이라는 분이 그 확진자들이 난동을 부린 것이다, 이렇게 총평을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게 선거관리를 하자는 건지 말자는 건지, 또 과연 이게 선거관리를 위한 국민을 위한 공무원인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어이없는 상황을 겪고 있어서 실망감을 넘어서 이제 분노심까지 좀 생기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또 지적해야 될 게 있죠. 선거관리위원장의 태도도 문제입니다. 그죠? 선거관리위원장은 대법원장의 추천으로 대법관 신분이 있는 사람이 이제 추천되었고, 이제 관례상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그 위원장은 대법관이 이제 겸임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내부적으로 구성원들이 호선하는 절차를 거쳐서 관례상 대법관을 선거관리위원장으로 위촉을 하지요. 그리고 겸임을 하고 있는 선거관리위원장은 일반적으로는 비상임입니다. 매일 출근을 하지 않죠. 그런데 선거관리를 하는 선거관리위원장이 아무리 비상임이긴 하지만 사전투표를 하는 당일에 출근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 사건이 발생한 걸 알고 난 뒤에도 수습을 위한 조치를 즉시 취하지 않았다. 그 부분도 이해할 수 없는 행동으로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저희들 예전에 선거관리할 때 국회의원 선거라든지 지방자치단체장, 서울시장 투표 선거할 때 저도 비상임이었습니다만 휴대폰을 손에 들고 있습니다. 혹시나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바로 위원회로 오셔야 될 수도 있으니까 항상 휴대폰을 소지해 달라는 그 선관위 사무처 직원들의 부탁을 받고 어떤 일이 발생할 걸 대비해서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그런 경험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 이런 사건들이 현장에서 발생한 걸 있는데도 불구하고 출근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 사태를 초래한 책임이 분명히 있을 터인데 거기에 대해서는 즉각 사과도 하지 않고 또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서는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과연 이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의 모습, 저런 모습을 우리가 국민들이 봐야 할 정도 그런 실망감이 또 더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번 사태를 예상하지 못하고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책임에 비추어 본다면 선거관리위원장은 뭐 사퇴까지 해야, 자진 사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느냐. 근데 아직 뭐 선거 기간이고 선거 본투표는 내일이니까 선거 끝나고 난 뒤에 어떤 태도를 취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더 나아가서 이 사건을 법적으로 정리해 본다면 공직선거법 위반 맞습니다. 그 공직선거법에는 투표의 비밀 보장이라고 해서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투표의 비밀을 침해한 경우에 처벌하는 조항도 있거든요. 그런 조항들에 비춰서 이번 사건이 단순 실수, 업무상 미스가 아니라 법적인 책임도 져야 할 상황까지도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들리는 바에 의하면 벌써 시민단체에서는 직권남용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고발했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직권남용 부분은 변론을 하고 공직선거법 위반에는 해당할 것 같거든요. 또 그리고 이런 일이 생길지 전혀 몰랐다는 핑계를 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핑계를 대기는 어려운 사건입니다. 좀 전에도 약간 설명드렸듯이 이미 선거관리위원회 내부 의견으로도 대리 투입하는 이런 문제를 하면 안 된다, 그런 의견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단순 선거관리상의 실수다 이렇게 받아들이기에는 이미 그 선을 넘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번 3월 5일에 벌어진 사전투표 과정에서의 문제점을 보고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이렇게 급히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영상이 업로드 될 즈음에는 이미 대통령 선거가 마쳐졌겠죠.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이 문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마무리 멘트는 하고 마치겠습니다. 선거 관리하라고 했더니 선거를 방해하는 조직이 되어버린 헌법기관 선거관리위원회. 선거가 마무리된 후에는 제대로 책임지시길 바랍니다. 알아두면 덕보는 쉬운 법률 이야기 짱변 장성규였습니다.